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다. 세 번 합시다. 시작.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아담이 범죄하고 이제 먼저 뱀을 저주하시고 그리고 여자를 저주하시고 아담을 저주하시고 마지막에는 이제 이 아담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십니다. 더 이상은 에덴 동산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격도 안 되지만 이미 범죄하고 하나님을 이제 말씀을 저버림으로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있을 권리도 상실했지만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거기에 에덴 동산 중앙에 무엇과 무엇이 있다고 그랬어요?
생명나무.
그렇죠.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와 생명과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먼저 선악과를 먹었다 이거죠. 그리고는 그 다음에 바로 생명과를 먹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 안 되는가? 자, 먼저는 하나님께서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와 같이 되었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었다. 자, 우리 중 하나만 누굴 말하는 걸까요? 하나님은 삼신이 아니라 오직 유일하신 참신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삼위가 한 유일한 하나님으로서 역사하신 분입니다. 삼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시지만 삼위로 역사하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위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의 위, 그리고 아들의 위, 성령의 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삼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삼위가 일체로서 유일하신 참신은 바로 하나님 한 분만이 계십니다. 천사들은 그냥 영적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버지는 물론 본질이시고 그리고 성령은 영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바로 형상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 가운데서 본체가 따로 위격으로 따로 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아버지 품 안에 성부와 성령이 함께 하실 때는 그냥 한 분 하나님으로서 유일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성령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 가운데 보좌 삼고 임하셨고, 또 성자께서는 인자로서 이 땅에 세상에 나타나셨다가 지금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시고 하늘 보좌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은, 본질이신 하나님 아버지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곧 영계 하늘보다도 더 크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그 성부 하나님은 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그 품에서 나오신 아버, 아들만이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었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성부도 아니요, 성령도 아니요, 성자를 지금 일컫는 것입니다. 성자는 장차 그분이 생명이십니다. 그분 자체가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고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그 생명이 세상에 나타나셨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그분은 죽음을 경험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뭘 경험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원래 죽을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천사보다 못한 종의 형체라 하는 것은 천사는 본래 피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만이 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는 흙, 흙에서 난 이 동물이나 짐승이나 사람에게 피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피를 가진 신은 오직 예수님밖에 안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타나셨을 때에 피로서 임하신 것입니다. 물과 피와 영으로서 나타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물로도 임하셨고 영으로도 오셨고 피로도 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과연 피로, 왜 피로 오셨느냐? 왜 물로 오셨느냐? 그는 물과 피를 다 쏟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그분은 물과 피로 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당신, 당신이 오실 때는 이제 생명을 가지고 오신 생명이 충만하신 분이신데 아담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경험해야 됩니다. 아니, 그냥 죽음이 아닌 고난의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인간의 죄와 상관없이 오시는데 죄를 짓든 안 짓든 상관없이 천사가 타락하든 안 타락하지 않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아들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나기로 결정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체로 오셨다고 하는 것은 죽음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장수하다가 남이 안 죽이고 장수하다가 그 인간의 수명을 다 채우고 인간으로 나타나면 반드시 육체는 흙으로 돌아갈지라도 영은 이제 물론 영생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몸이시기 때문에 죽음을 경험해야 부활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죄와 상관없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는데 이는 곧 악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뭐라고요? 죽음은 악이고 생명은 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가 하나같이, 우리의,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처럼 죽음과 또 부활, 이 두 가지를 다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담은 죄를 짓지 않았다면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그대로 있으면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는 정해진 천년을 산다 할지라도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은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영원히 그 영원히 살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범죄함을 인하여서 영원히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히 죽는다고 하는 것은 지옥의 형벌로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곧 본체로 바로 이 땅에, 이 땅에 오신다고 하는 것은 그분의 죽음은 지옥에 가는 그런 죽음이 아니라 그분의 육체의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육체는 우리 인간의 육체와 다른 것입니다. 그분의 육체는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었기 때문에, 영이 육신이 되었기 때문에 그분은 영생하시는 분이십니다. 다만 죽음을 경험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것처럼 아담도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아담의 죄를 담당하신 이가 먼저 아담이 지옥의 형벌을 받기 전에, 지옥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분이 오셔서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아담의 죄를 다 가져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은 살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우리 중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담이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담이 계명을 받았을 때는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나 어김으로써 영원히 죽게 됐다는 사실이고, 이제 아담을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내보내시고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신 것이 뭐냐? 에덴 동산은 신령한 곳입니다. 생명이 충만한 것이고 바로 영적으로 충만한 곳이 바로 에덴입니다. 그곳을 딱 떠나니까는 이제는 그때부터는 이제 신령하지 않은 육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그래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근본된 토지를 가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신령한 영적 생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문화생활을 해야 된다. 땅을 갈고 기경하여서 너는 거기서 나는 것을 식물을 한번 먹어라. 이것이 바로 문화생활인 것입니다. 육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영적 생활에서 육체의 생활로 아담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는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므로 하나님이 아담을 쫓아내시고 생명과의 길을 막으신 것입니다. 왜 막으시느냐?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이 인간의 지혜로서는 헤아릴 수 없이 큰 것입니다. 그럼 뭐가 크냐? 선악과의 길을 막았다는 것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니 선악과의 길이 아니죠. 생명과의 길이죠. 선악과의 길은 묵인하셨지만은 그것은 의지에 맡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막는다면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언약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걸 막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아담의 인격을 존중하시는 것입니다.
안 먹을 수도 있으나 먹었다 이거요. 그러므로 그에 대한 것은 아담이 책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 스스로는 영원히 생명의 길에서 사망의 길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를 살리는 길을 택하신 것입니다. 왜? 만약에 아담이 여기서 선악을 아는 실과를 먹고 죄를 가진 상태에서 생명과의 길을 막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막지 않았다면 그 생명과를 먹었다 합시다. 이 생명과의 존재가 뭐냐? 영원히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뭐가 영원히 산다고요? 아담이 죄를 가진 상태에서 영원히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다시는 번복이 되지 않고 그 죄를 없이 하지 않고 죄를 가진 상태에서 영원히 지옥에 산다는 것입니다. 그 길을 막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아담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서, 생명과의 길을 막지 않았다면 그 생명과는 그대로 그냥 죄를 가진 상태에서 영원히 살기 때문에 이걸 먹지 않도록 막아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두루 도는 화염검으로 막으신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바람으로 또는 불꽃으로 삼으신다고 했습니다. 천사들로 하여금 생명과의 길을 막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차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구원하시고자 하신 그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데 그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것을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우리 인간은 자녀를 키울 때에 자, 초달을 하지 않는 것은 자녀를 저주한 자라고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초달이라고 하는 것은 매로, 매를 가지고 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곁길로 가고 잘못된 길을 가는데 만약에 부모가 그 자녀를 초달하지 않는다, 매로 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자녀가 이게 지금 옳은 것인지 그런 것인지 분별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훔쳐도 엄마가 야단치지 않네? 이렇게 또 욕을 해도 야단치지 않네? 이렇게 남과 싸우고 때려도 꾸짖지도 않네? 그러면 이 아이는 지금 옳고 그른 것이 전혀 분별할 능력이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서 장성했다 합시다. 어떻게 되겠어요? 사회에 큰 무리를 일으킨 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도적질할 것이며 맨날 싸움하고 상처를 내고 이렇게 하고 엉망진창인 그런 인격이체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사회로부터 결국은 격리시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회 구성원이 될 수가 없다 이겁니다. 사회로부터 격리시킨다는 것은 무슨 방법입니까? 그건 감옥에서 있으라는 것입니다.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부모가 그것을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할 능력을 갖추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은 분명히 초달을 해서 이것은 잘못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가르치는 우리의 자녀 양육의 바로 기초, 기초요 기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이와 같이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고 근본의 토지를 가지고 땅을 위해서 일하게 하신 것은 진실로 그를 하나님께서 초달하심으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그를 영원히 살리기 위해서 생명과의 길을 막으시고 또 이와 같이 이제 생명과의 길을 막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두 가지 전략을 짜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루실 그 두 가지 전략이 뭐냐? 자, 그래서 하나님은 양면 작전을 쓰시는데, 첫째는 아담의 자손 가운데서 영원히 살리는 자손을 오게 하시는, 그리고 아담의 영적 자손을 보존하는 전략인 것입니다. 아담의 영적 자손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아담 이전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곧 인격은 가졌으나 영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나팔이라고 하고 곧 네피림이라고 떨어졌다 낙오됐다는 뜻인데, 아담 한 사람 외에는 수억의 수십억의 인류가 있다 할지라도 다 떨어진 자요 낙오된 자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천년을 살았다 할지라도 다 낙오된 자입니다. 그들에게는 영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이 뭐냐? 아담 자손을 보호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작전을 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이 없는 네피림의 딸들과 그리고 영이 있는 아담의 자녀들이, 아들들이 결혼하게 되면은 영이 없는 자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노아 홍수를 통해서 며느리와 아들이 다 영이 있는 자손인 노아의 가정, 이 노아의 가정 외에는 싹 물로 수양시켜버린 것입니다. 혹이 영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만한 능력이 없다 이겁니다. 노아는 당시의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그게 왜 의인이냐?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면 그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산중턱에다가 날, 날씨가 쨍쨍 가문 날에 산중턱에다가 배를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남들이 볼 때 다 미쳤다고 하지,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말했으면은 아이고 하나님도 참 이상하시네. 어떻게 이런 맑은 날에다가 방주도 보통 큰 방주가 아니라 이만주만 큰 방주야지. 한마디로 저 동대문 야구장만큼 큰 그런 엄청난 방주를 만들려고 하시니 말이요. 그런데 그러나 노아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너와 내 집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손들과 함께 평생에 걸쳐서 그 방주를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방주를 만들고 나서야 이제 다 타고 자기들 가족뿐만 아니라 짐승들과 함께 다 탔습니다. 코로 기식하는, 코로 숨쉬는 모든 짐승들은 다 태웠습니다. 그리고 먹을 양식도 일 년 이상이 가까이 살 수 있는 먹을 양식도 다 그 방주에 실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주야를 하늘의 궁창을 열고 하늘의 창을 열고 땅에서 또 이렇게 창수가 나게 해서 완전히 이렇게 배가 떠오르게 한 것입니다. 모든 코로 숨쉬는 자들은 싹 다 몰살시켜버렸습니다. 그것은 왜? 오직 영적인 자손 노아의 가정만 살려서 이제 영이 없어지는 폐괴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이와 같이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여 이제 노아의 가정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가 오시는 모든 영적 자손들만 남게 된 것입니다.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또 믿음의 조상 곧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왜 아브라함을 택했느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이 마귀의 일을 멸할 자를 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자기의 길로 자기 뜻대로 행하여 갔으나 그러나 이젠 우상을 멀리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할 자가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그러한 국민이 준비되어야 되고 그러한 백성이 예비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 자손 곧 히브리인을 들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런 곧 마귀의 일을 곧 유혹자를 물치시는 일이 기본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더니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대적의 문을 얻을 자가 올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말씀하신 곧 여자의 후손과 이제 뱀의 이와 같이 전쟁이 있을 것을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 상하게 하신다는 그 말씀이 아브라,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은 대적의 문을 얻을 자가 온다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대적은 곧 뱀, 곧 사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제 이와 같이 두 줄기로서 하나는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영적 자손이 나게 하심으로 영적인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는 길이고, 그리고 그가 오시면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통해서 약속하시는 그 아들이 오시면은 이와 같이 마귀의 일을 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계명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곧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그 계명을 따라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는 길이 예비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다른 인류로 만들지 아니하시고 당신이 처음 창조하신 그 인류를 그대로 보존하사 그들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는 길을 예비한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내가 이렇게 목이 곧은 백성들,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이렇게 배반, 배반하고 배신하는 이 백성들을 싹 죽여버리고 차라리 모세 너를 세워서 내가 한 민족을 만들겠다 하신 적도 있습니다. 얼마나 인간이 교만하고 얼마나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배신하고 하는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렇게 쓸어버리지 아니하시고 한번 작정하신 대로 끝까지 택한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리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생명을 주시는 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바로 이 생명과의 길을 막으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과연 생명의 주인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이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를 만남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아담에게 생명과의 길을 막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하는 그 뜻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민족이요, 사랑을 받은 백성이요, 사랑을 받은 성도들인 것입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주여 나로 하여금 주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 아브라함, 아담에게는 생명과의 길을 막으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이와 같이 길을 예비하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오직 주의 거룩한 뜻대로.